이차전지 쪽 숏을 풀었거든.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기준이 없으면 손절 못해.
음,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하향하는 섹터에 숏을 잡고 있다가 턴하니까 손절을 하는 거잖아. 근데 요 개념이 없으면 손절하기 되게 힘들어. 아, 탄산 리튬가가 올라오면 손절을 하겠다. 혹은 나는 21선 위로 올라오면 잘라낼 거야. 혹은 21선 아래로 이탈하면 잘라낼 거야. 좀 그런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사람은 선택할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아니?
네, 며칠 전에 아주 감성적인 글을 쓰셨던데 손절하신 건가요?
아, 손절에 대하여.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 상승장에도 잘라내야 될 때를 모르는 거? 잘라내고 다른 게 기대 수익률이 높으면 그쪽으로 옮겨줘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마음이 쉽지 않은 것 같아. 과거에 물린 것들을 덜어내고 새로운 쪽으로 또 옮겨주는 작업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 요즘에 코인에 많이 물려있더라고. 뭐 삼전에 물려있고 뭐 그런 것도 많지만 코인에 물려있는 사람도 많고, 그런 얘기들 좀 듣다 보니까 손절의 중요성, 그리고 이제 그거 넘어서 손절의 개념이 조금 더 인생 전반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고 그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좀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다가 뭐 끄적끄적 하다가 그냥 던졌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laughs> 해서 아, 모두에게 또 이게 통용되는 얘기구나.
그러니까요. 뭐 비단 주식뿐만 아니라 인생에도 적용되는 얘기들이었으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요.
그니까. 근데 손절이라는 게 최근에 나도 느낀 게, 원래 내가 작년부터 끌고 왔던 큰 포지션 중에 하나가 이차전지 숏을 계속 트레이딩 했었는데 이번에 장이 많이 올라오면서 이차전지 쪽 숏을 풀었거든. 탄산 리튬가가 이렇게 쭉 올라오길래 이거 들고 있으면 안 그래도 장도 좋은데 이거 크게 깨지겠다 해서 기존에 잡고 있던 포지션들을 어느 정도 손실 보고 정리해주고, 그 뒤로 오늘도 되게 많이 오르더라고.
아,
뭐 흑연 규제 관련해서 미국에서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국의 소재업체들 당분간은 시세가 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추세를 전환하기에는 롱을 잡기엔 좀 애매하고 turnaround 하는 데까지 또 시간이 걸릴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일단 손절은 어쨌든 잘했다. 근데 이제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기준이 없으면 손절 못해.
음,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하향하는 섹터에 숏을 잡고 있다가 턴하니까 손절을 하는 거잖아. 근데 요 개념이 없으면 손절하기 되게 힘들어. 아, 탄산 리튬가가 올라오면 손절을 하겠다. 혹은 뭐 그런 특정 지표가 아니더라도 나는 21선 위로 올라오면 잘라낼 거야. 혹은 21선 아래로 이탈하면 잘라낼 거야. 좀 그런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사람은 선택할 수가 없다. 일관성을 가진 좀 선택을 하려고 그러면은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근데 그게 맞고 틀리고는 처음에 별로 안 중요해. 시장에서 이제 몇 번 하다 보면은 이게 나한테 맞는 거구나 라는 걸 이제 경험적으로 알아야지, 누가 알려준다 그래서 특정 기준을 반드시 내가 다 똑같이 따라할 수는 없어. 근데 그걸 자기 걸로 소화하려는 케이스가 되게 많을수록 좋거든. 그래서 단기 투자를 소액으로 해보라는 것도 그 손절 훈련을 많이 해보면은 이게 전반적으로 트레이딩 혹은 포지션 늘리고 줄이고 요거를 더 적극적으로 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런 자기만의 기준을 갖고 사고 팔아보는 연습 해보는 게 나쁘지 않다.
음,
근데 그게 없으면은 굉장히 좀 힘들어진다. 요즘 장세는 사실 뭐 손절할 일이 많이 없긴 하지만 조금 지나면 또 시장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도움이 됐으면 해가지고 좀 그런 글들을 간간히 써볼까 하고 최근에 좀 고민하고 있고.
음.
엄청 적극적으로 트레이딩할 지금 시장은 아니어서 그냥 사도 가만히 있는 게 많거든. 가끔씩 포트폴리오 조정해주고. 그래서 좀 그럴 때 그런 것 좀 많이 써야겠다 해서 그런 상황이, 시장 자체는 뭐 딱히 별 내용 없는 것 같아. 중요하게 볼 것들이.
그래도 그 와중에 Crypto Week라고 해서 그게 좀 뜨거운 것 같던데요.
어, 맞아. 14일부터 이번 주까지 crypto 전체에 대한 세 개의 법안, 뭐 지니어스 법안, 뭐 CBDC 법안, Clarity 법안, 요 세 개가 전체 골자인데 결국 다 규제를 명확히 하자. 자산시장으로 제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들이면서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명확하고 이것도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기준을 설정한다는 거는 전통 기관 자금들이 뭐 수조 달러들이 crypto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지. 뭐 연금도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고. 근데 그 정도의 자금이 여기로 들어와 준다 그러면은 아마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팽창한 그런 시장이 향후 몇 년간 지속이 될 텐데, 그걸 위한 준비 절차의 단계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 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게 날뛰고 있고, 그 중에서 뭐 리플이 제일 많이 뛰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이제 가는 과정에서 계속 있을 일들, 규제가 들어온다 그러면 또 쭉 빠질 거고, 그런 일들은 계속 앞으로 가면서 정책상의 이슈는 있을 건데, 핵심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항상 유동성인 것 같아. 비트코인을 현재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 같냐라고 하면은 유동성 지표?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유동성 지표 중에 하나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이나 가상자산들이 올라가는 거 알겠고, 미국에 직접 관련된 서클이나 로빈후드 올라가는 건 알겠어요. 근데 국내 시장의 관련주들은 솔직히 올라가는 게 전 이해가 좀 안 되거든요.
그치. 국내 주식 뭐 이제 카카오페이나 뭐 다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거리가 먼 테마주지. 사실 그런 것들을 사고 트레이딩하기에는 굳이인 것 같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Crypto Week가 끝나는 게 새로운 뉴스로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그치. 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시세 줄 때 좀 정리하는 게 맞았었고, 그리고 나머지 테마 주격들은 그건 먹어도 먹은 게 아니다. 차라리 그걸로 실제 코인들을 샀거나 혹은 직접 관련 있는 서클을 사든 로빈후드를 사든 그게 훨씬 더 지속 가능한 상승을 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의 선택이 있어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로빈후드를 모으고 있는데 계속 올라가지고 더 못 사고 있었어. 100불 아래에서 좀 버텨주면 많이 사자 이랬는데, 전체 사야 되는 거에 한 10분의 2? 그 정도 샀는데 나머지 8 정도를 더 사야 되는데 좀 조정을 기다리면서 좀 떨어지면 더 사주고 기간 단위로 사고 있어서 하루에 뭐 1,000만 원, 2천만 원씩 계속 꾸준히 사려고 채우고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크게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유동성의 팽창, 수축 요걸 좀 집중적으로 관련되는 내용들만 팔로우 하려고 하고 있고, 오히려 다른 거는 뉴스를 많이 일부러 안 보는 것 같아.
어, 음,
오히려 약간 휩쓸리는 게 있어서 모든 뉴스를 봐야 된다라고 하면 약간 노이즈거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옛날부터 지양하는 편이다 보니까 되게 건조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laughs> 별 생각 없이 그냥 이러고 보고 있다가 적극적으로 할 때는 밥도 여기서 먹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굳이 여기서 먹어야 되나.
아이, 뭐 근데 뭐 가상자산 계좌가 든든국밥인데 지금.
Crypto 쪽이 지금 비트코인 전략이 좀 맞았어가지고 전체 코인 계좌 안에서 85가 한 비트코인이고 한 5는 뭐 도지, 5는 이더, 막 5는 솔라나 막 이런 식으로 셋업이 돼 있는데, 전반적으로 나쁜 판단 아니었고 나쁜 전략 아니었고 올해 수익률의 거의 대부분을 코인 쪽 계좌들이 끌어갈 것 같고, 전반적으로 내가 기대하고 예상했던 대로 주식 쪽은 최대한 방어적으로 상반기 지켜내고 하반기 수익률을 코인 쪽에서 많이 들어올려서 전체 수익률을 좀 캐리하자, 그런 전략으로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순항 중인데 모르죠, 사람 일이라는 게.
음. <laughs>
그래서 어떤 상황일 때 돈을 더 벌까 보다 어떻게 할 때 내가 수익률이 더 깎일까에 집중하고 있는 시간, 내가 해야 될 것보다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조금 지금 많이 채비하는 중.
음.
그래서 뭘 하려고 하지 않는다. 지금 뭘 안 해야 될지에 집중하고 가만히 있는 거.
30억 돈깡을 탈출하는 올해가 될 수 있겠네요.
아, 거기에 공 하나 더 붙는 날이 언제가 올까요?
<laughs>
복리의 게임에 들어가는 이제 30대 동깡. 저번 영상에서 어떤 분이 댓글로 이건 뭐 단순 주식 채널이라기보다는 그냥 이 양반의 성장기? <laughs> 약간 웹툰처럼 보는 것 같다 이런 얘기 해주셔서 진짜 내 채널을 과거에 보니까 그런 느낌인 거지.
<laughs> 음.
단순 주식 채널이라기보다는 그냥 잃고 벌고 희노애락 같이 하고 그 안에서 같이 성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과거의 구독자분들 보면은 오래 봤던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
음.
그분들도 이제 지나고 보면 또 같이 늙어가는 입장이고, 그런 게 좀 유튜브를 한 보람도 있고, 최근에 옛날에 찍은 영상들을 좀 봤는데 기분이 묘하더라고.
<laughs>
친구들이랑 찍었던 영상도 있고 그 비하인드 컷에서 막 엄청 낄낄거리면서 숨 넘어가는 장면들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유튜브 하기 잘했다. 미래에도 내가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니 너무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열심히 하죠.
뭐 저희 채널이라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채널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 주식계에서.
그런 거요. 그냥 솔직한 얘기 하고 싶고. 그래서 나는 좀 그게 다른 것 같아. 사람들이 왜 재밌게 그래도 귀엽게 봐주는지 별 내용 없잖아 사실.
<laughs>
근데 나는 그런 것 같아. 사실 뭐 유튜브나 사업이라는 건 사람들이 원하는 걸 줘야 되는데, 근데 나는 사람들이 원하는 걸 준 적이 별로 없단 말이야.
그쵸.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관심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해버리고 보려면 보고 말려면 말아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항상 유튜브를 하고, 욕도 많이 먹을 때도 있겠지만 그런 거는 상관 안 해서 좀 그런 채널로 그냥 계속 남고 싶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생각보다 저한테 요구해도 들어주지 않을 수도 있다 <laughs> 보니까
어차피 하고 싶은 대로 간다. <laughs>
그런 특이 케이스인 것 같아서 그래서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가 됩니다.
그래요. 뭐 주말인데 별 얘기 안 했는데 시간 낭비하셨네요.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게.
<laughs> 여러분들 시간 낭비하셨네요.
<laughs> 유튜브에서 이런 멘트를 들어본 적이 없다. <laughs>
그럼 저는 주말간에 또 이슈가 있다라면 좀 정비해서 다음 주에 찍어서 찾아뵙도록 하고, 댓글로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